특별히 지금 오시면 이 성향에 맞는 나무도 알려드리는 테스트를 해드립니다.
오, 성향에 맞는 나무 테스트 그런 게 있어요?
예, 한번 간단히 테스트 해보세요. 길 가다 시비 붙은 당신, 당신이 한 행동은?
이 번 회피한다.
아, 회피한다. 나는 화가 나면 뒤끝이 있는 편이다.
그렇다.
아, 그렇다. 결과가 나왔습니다. 회피하는 걸 선호하고 뒤끝이 있는 당신과 어울리는 나무는?
오, 어울리는 나무 뭐예요?
조팝나무요.
아, 왜 조팝나무예요?
아이, 조팝 맞아요. 이 조팝아.
뭐라고요?
아이, 조팝 맞잖아. 이 조팝아, 이 조팝아. 거기 앉아있는 것도 자세도 이 조팝 같아.
니 그만해라. 왜 그래?
이 조팝 자식아, 이 조팝.
뭐 가만해라. 내려가서 어쩌려고 그러니 이거 씨. 미치겠다 씨.
우리 이거 이따 어떡합니까?
우리라니 니 혼자 그랬잖니 이거 씨. 빨리 웃으라 씨. 웃으라 웃으라 이거. 아이, 아이.